반성하기 전까지는 우리는 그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, 강간범, 살인범과 한 집에 사실 수 있습니까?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? 그렇지 않다면 저 범죄자 김정은, 독재자 김정은, 살인범 김정은과 이 나라를 합하겠다는 저 문재인 대통령의 평화 노름에 그대로 지켜보시고 계시겠습니까? 우리는 막아야 합니다. 우리가 북한 주민과 똑같이 피폐한 삶을 살지 않으려면 우리는
오늘도 여기 많은 또 청년들이 왔는데요.
요즘 젊은이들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캐릭터입니다.
이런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입고 여기 집회에 참여한 이유는 뭘까요?
좀 더 관심을 많이 끌기 위해서입니다.
관심을 끌어서 여기에 나라를 걱정하는 목소리를 좀 더 잘 전달하기 위해서.
지금 정부의 행태가 양아치 같은데 양아치를 상대하려면 제가 살인마가 돼야 됩니다.
예. 이 캐릭터 기억하십니까? 네, 오늘은 국민 동의 없는 평양 공동선언, 헌법 무시, 독재 정치. 맞아요. 지금 이 문재인 정부가 하는 거 보면 정말 독재가 따로 없습니다.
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이렇게 불까지 지르는 놈들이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죠? 얘네들은 그냥 빨갱이야, 빨갱이. 아니, 얘네들이 자기들 보고 빨갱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는데, 아니 지들이 빨갱이 짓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? 그러면 빨갱이로 쳐 불러야지 그러면.
정말 이 청년들의 용기 있는 목소리 많이 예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음악밥입니다. 오늘 우리 급하게 팀이 조성됐어요. 음악밥과 젊은이들! 물러나라, 물러나라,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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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빨리 물러나라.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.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. 물러나라, 어서 물러나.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아예 물러나라, 어서 물러나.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물러나라, 물러나라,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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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빨리 물러나라. 문재인은
물러나라!
어서 빨리
물러나라!
아야 아야
물러나라!
그 그냥
물러나라.
물러나라, 물러나라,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.
문재인.
물러나라, 물러나라, 어서 빨리 물러나라.
문재인. 문재인. 문재인.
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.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. 물러나라, 어서 물러나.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물러나라, 어서 물러나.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. 물러나라, 물러나라, 그 자리에서 물러나라.
문재인. 문재인. 문재인.
물러나라, 물러나라, 어서 빨리 물러나라.
문재인. 문재인. 문재인.
어여 어여 물러나라. 감사합니다.
아니요.
한마디로 잘 들어서 잘한다. 아이, 왜 이래?
김정은은 우리가 표현의 자유를 억압할 것이고 모든 재산을 몰수할 것이고 핸드폰도 못 쓰게 할 것이고 영화도 못 보게 할 것이고.